할렐루야. 은혜의 주일 우리 이 부 예배에 오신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아, 궂은 날씨이지만 하나님을 향한 우리 예배의 열정과 그 뜨거움은 우리가 식어지지 않은 것을 오늘 예배 가운데 선포하기를 원합니다. 아, 우리 좀 주위에 계신 분들께 이렇게 오늘 좀 궂은 날씨를 뚫고 오셨는데 아, 이렇게 좀 인사할까요? 잘 오셨습니다. 은혜가 있을 것입니다. 인사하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오늘 은혜가 있을 것입니다. 아멘. 아, 오늘부터 가스펠 프로젝트 런칭이 시작됩니다. 아, 하나님께서 땅끝까지 제자 삼으라고 말씀하신 그 부탁 앞에 우리가 겸손히 순종하며 또 결단하며 주님 앞에 그 은혜를 고백하는 귀한 주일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그 기대와 소망으로 우리 마음을 모아 하나님께 영과 진리로 예배 드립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이 시간 다 함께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오늘 예배 가운데 창조주로 오시는 그 하나님, 그 주님의 영광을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창조의 아버지, 창조의 아버지, 그 섭리 보이사 택하신 세대 일으키어 이 땅을 고치소서. 주의 크신 능력, 주의 크신 능력 만물이 사모하니 성령의 기름 부어주사 이 시간 임하소서. 주 영광 여기 임하사, 주 영광 여기 임하사 열방 향해 그 빛 비추소서. 주의 얼굴 구할 때 주의 향기 머무소서. 주님의 영광이 예배 가운데 충만함을 다시 한번 믿음으로 선포하며 주님께 찬양하겠습니다. 열방의 통치자 되시는 주님, 열방의 통치자, 세상이 보리라, 세상이 보리라. 신실한 주의 약속을 교회는 승리할 것입니다. 교회는 승리하리. 우릴 돌아보사, 우릴 돌아보사 믿음으로 강건케 되는 예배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소서. 연약함 모두 벗어지고 승리케 하옵소서. 주 영광 여기 임하사 열방 향해 그 빛 비추소서. 주의 얼굴 구할 때 주의 향기 머무. 다시 한번 주님의 영광을 구하며 주 영광 여기 임하, 영광 임하사 그 빛 비추소서. 주의 얼굴 구할 때 주의 향기 머무, 주의 영광 머무소서. 주의 영광 머무소서. 아멘. 그 머무실 주님의 영광을 기대하며 이 시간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자, 함께 자리에 앉으셔서 우리를 땅끝까지 제자 삼으신 그 하나님, 그 주님의 소명에 감사하며 오늘 주님 맡기신 그 귀한 사명을 감당하겠습니다. 우리 그 마음으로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갈릴리 마을 그 숲속에서 주님 그 열한 제자 다시 만나시사 마지막 그들에게 부탁하시기를 너희들은 가라 저. 우리 한 번 더 고백할까요? 갈릴리 마을 그 숲속에서, 갈릴리 마을 그 숲속 주님 우리를 다시 만나셔서 소명을 주십니다. 그 열한 다시 만나시사 마지막 그들에게 부탁하시기를 너희들은 가라 저 세상으로. 아멘. 가서 가서 제자 삼으라 세상 모든 사람들을, 세상 모든 영혼이 내게 달려나니 가서 제자 삼으라 나의 길을 가르치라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하리라. 갈릴리 마을, 갈릴리 마을 그 숲속 주님 그렇게 우리를 부르십니다. 주님 그 열한 제자 다시 만나시사 우리에게 부탁하신 소명은 마지막 그들에게 부탁하시길 너희들은 가라 저 세상으로, 너희들은 가라 저 세상으로. 아멘. 가서 제자 삼으라 세상 모든 사람들을, 세상 모든 영혼이 내게 달렸나니 가서 제자 삼으라 나의 길을 가르치라 내가 너희와. 우리 한 번 더 그렇게 고백합니다. 가서 제자 삼으라, 제자 삼으라 세상 모든 사람들을. 주님 우리에게 그 모든 영혼을 맡기시고 오늘 주님이 주신 그 소명을 세상 가운데 선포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삼으라 나의 길을 가르치라 내가 너희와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할 것이라. 내가 너희와 항상. 우리 주님의 약속입니다. 내가 너희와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하리라. 예, 주님 우리에게 맡기신 그 거룩한 소명을 우리 예배 가운데 결단하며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우리에겐 소원이 하나 있네. 주님 다시 오실 그날까지 우리 가슴에 새긴 주의 십자가 사랑 나의 교회를 사랑케 하네. 주의 교회를 향한 우리 마음 희생과 포기와 가난과 고난 하물며 죽음조차 우릴 막을 수 없네. 우리 교회는 이 땅의 희망, 교회를 교회되게 예배 예배되게 우릴 사용하소서. 진정한 부흥의 날 오늘 임하도록 우릴 사용하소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교회 같은 가정, 가정 같은 교회로 부르시고 예배 가운데 주님의 은혜로 채우십니다. 우리가 할 수 없는 영역들은 오늘 예배 가운데 다시 한번 주님께 맡기고 우리가 해야 될 그 사명이 무엇인지를 깨달으며 주님 앞에 결단할 수 있는 예배 되게 해달라고 우리 다시 한번 이 찬양으로 주님께 나아가겠습니다. 주의 교회를 주의 교회를 향한 우리 마음, 희생과 포기와 희생과 포기와 가난과 고난, 하물며 죽음조차 우릴 막을 수 없네. 우리 교회는 이 땅의 희망, 교회를 교회되게, 예배 예배되게 우릴 사용하소서. 진정한 부흥의 날 오늘 임하도록 우릴 사용하소서. 성령 안에 하나 되기를 원합니다. 성령 안에 예배하리라. 자유의 마음으로 사랑으로 사역할 우리 교회는 생명이니, 교회는 생명이니, 교회를 교회되게, 예배 예배되게 우릴 사용하소서. 진정한 부흥의 날 오늘 임하도록 우릴 사용하소서. 진정한 부흥의 날, 진정한 부흥 오늘 임하시도록, 오늘 임하도록 우릴 사용하소서. 아멘. 주님, 우리가 교회이고 각 가정이 주님이 세우신 교회인 것을 믿음으로 선포하는 예배 되기를 원합니다. 때로 우리에게 희생과 포기와 또 감당해야 할 고난이 있지만 주님 오늘 우리를 주님의 교회로 세우실 것을 간절히 소망합니다. 특별히 하나님 부르심에 합당하게 오늘 예배 가운데 나아갈 때에 말씀으로 우리에게 생명을 허락하여 주시고 교회다운 모습으로 다시 힘을 얻어 일으키, 일어설 수 있는 은혜가 있게 해달라고, 특별히 말씀 전하시는 담임 목사님과 그 말씀 안에 주시는 그 생명의 하나님의 음성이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에 가장 적절한 주님의 음성으로 들려질 수 있게 해달라고, 또한 예배의 모든 순서마다 오직 주님 한 분 영광 받으시도록 우리 시간 다 함께 합심하여 주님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교회로 삼으신 주님, 교회 같은 가정, 가정 같은 교회로 이 한 해를 주님 앞에 살아가게 하신 은혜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주님 주시는 그 은혜를 사모하며 교회다운 모습으로 다시 한번 주님 앞에 서 나아갈 수 있기를 원하오니, 예배를 통하여서 우리를 회복시키시고 일으키시는 그 교회의 은혜를 오늘 다시 한번 우리가 모두 경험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 하나님, 우리가 때로는 희생과 포기가 있어야 하지만 교회가 주님 앞에 바로 설 수 있도록 그것이 필요하다면 고난으로 여기지 않고 기쁨으로 주님 앞에 순종하며 나아가는 이 예배 될 수 있도록 성령께서 우리를 붙잡아 주옵소서. 말씀을 전하시는 담임 목사님을 성령 충만함으로 붙드시고 그 말씀 속에 생명력 있는 주님의 음성을 들어 우리가 주님 앞에 결단하며 기쁨으로 나아가는 이 예배 될 수 있도록 성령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